자, 월드리버티 파이낸셜이 4일간 연이은 상승세와 함께 주요 저항 자리였던 220원, 230원 자리 이번에 강하게 돌파 나왔습니다. 이틀 전부터 돌파가 나오고 지속적인 이 가격을 유지하면서 직전 저항 자리 이탈하지 않고 지켜주고 있는 모습인데, 자, 여기서 차트 보시면 어때요? 직전에 강한 반등이 나왔을 때 수급이 들어온 것에 비해서 아직까지 수급이 붙지 않았습니다. 그렇다라는 뜻은 수급만 다시 한번 직전과 같이 붙어준다면 단기간 강한 상승세가 나올 수 있고요. 결론부터 빠르게 말씀을 드리자면 월드리버티 파이낸셜은 250원짜리 이번에 강하게 돌파하면서부터 본격적인 상승이 시작이 될 겁니다. 제가 월드리버티 파이낸셜 같은 경우에는 직전에 11월 9일쯤에 매수가 183원에도 타점을 추천해드렸던 코인이죠. 240원 부근까지는 단기적인 급등이 예상되고 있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는데, 자, 11월 9일자 말씀드리고 11월 10일자로 어느 자리까지 상승이 나왔었다? 윗꼬리 달아주고 250원 자리까지 정확하게 상승분을 예측을 해드렸어요. 월드리버티 파이낸셜 같은 경우에는 제가 대응 전략부터 추가적인 이 매수 매도 타점까지 오늘 좀 자세하게 말씀을 드릴 건데, 시간봉 차트 보셨을 때 어때요? 정말 차트가 정직합니다. 주요 매물대 자리에서 하락 끊어내고 반등이 나왔어요. 강한 상승이 나오고 여기서 저항 한번 받았죠. 225원. 자, 직전에 시간봉 차트 보시면 어때요? 지속적으로 저항을 받던 자리에서 똑같이 저항을 받았다. 자, 근데 내려올 때 어때요? 자, 직전에 여기서 저항받고 내려오는 자리 있었죠. 이 내려오는 자리까지 정확하게 눌러줍니다. 자, 여기서 정확하게 210원대 부근까지 눌러주고 추가적인 상승, 조정, 상승 눌러주고 있죠. 시간봉 차트 보셨을 때 지속적으로 이 윗꼬리 달고 저항을 받았던 자리가 어느 자리였나? 250원 부근이에요. 이 250원 부근. 자, 이 자리도 방금 저항을 받았죠. 오늘 오전 같은 경우 윗꼬리 달고 저항을 받았습니다. 제가 여기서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이 자리를 돌파하고 눌러주고 다시 한번 매수세 유입되면서부터 본격적인 상승이 나올 것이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리는 거고, 제가 일전에 183원에서 타점을 추천드리면서 저 같은 경우에도 똑같은 자리 보시다시피 183원에서 3천만 원 정도가량 매집을 했었죠. 현재 30% 이상의 수익이 좀 나와주고 있고 어떠한 조작도 들어가지 않는 제 100% 실제 계좌가 맞습니다. 제가 이렇게 우리 구독자분들께 영상에서도 타점을 말씀드리지만 뒤늦게 영상을 보시거나 이 바쁜 업무로 인해서 타점 놓치시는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직접 매수 매도를 진행할 때마다 실시간으로 매수가뿐만 아니라 매도 라인까지 제가 매일매일 타점을 좀 공유를 해드리고 있고요. 요즘 같은 시장이 이제 급등락이 굉장히 심하기 때문에 알트코인 진입하실 때 무조건 단기적으로 보고 진입을 하셔야 돼요. 매수가도 중요하지만 이제는 매도가 좀 더 중요한 라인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이 실시간으로 또 타점을 받아보실 수 있도록 어떠한 조건 없이 이렇게 매수가뿐만 아니라 매도가까지 직접 거래를 진행하면서 구독자분들께 타점까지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현재 혼자 매매에 어려움을 겪고 계신 홀더분들이나 최근 알트코인으로 정말 많은 손해를 보셨다 하시는 홀더분들, 아래 보이시는 제 직통 번호로 월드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제가 어떠한 조건 없이 순차적으로 입장 링크 발송해 드릴 거고요. 월드리버티 파이낸셜뿐만 아니라 단기적으로 급등 나올 수 있는 알트코인들 타점들까지 좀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가지실 필요 없이 언제든지 참여하시고, 참여하실 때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는 꼭 한 번씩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또한 이제 제 영상 설명란 더보기 눌러보신 다음에 이렇게 밑으로 내려보시면은 간편 문자 링크가 있고 무료 정보방 입장 링크가 있어요. 이 간편 문자 링크 같은 경우에는 우리 홀더분들이 번거롭게 번호 입력하실 필요 없이 바로 문자창으로 이동을 하고 참여하실 수 있는 간편 문자 링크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밑에 보이시는 이 무료 정보방 입장 같은 경우에는 설문지 링크입니다. 그래서 이거 링크 터치해 보시면은 이렇게 모든 분들이 공유방에 참여하실 수 있는 설문지 하나가 나오는데, 어떠한 금전 요구 없이 제가 100% 무료로 우리 홀더분들 참여하실 수 있도록 만들어 놓고 공유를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참여하실 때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현재 시청하신 종목 적어주시면서 만약에 물려 계셨다 그러면 평단가까지 좀 적어주셔도 돼요. 대응에 조금 더 도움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물려 계신 분들은 이제 평단가까지 좀 적어주시면 되고, 뭐 선택하는 건 이제 중복이 가능합니다. 현재 뭐 공유방이 아니라 문자로 좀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뭐 문자칸에 좀 체크를 하셔도 되고요. 공유방까지 같이 입장하겠다 그러면 이제 중복으로 체크를 하셔도 돼요. 다만 가장 중요한 부분은 이 연락받으실 연락처 정확하게 기입을 해주셔야 되는데, 잘못된 번호 입력 시 뭐 입장 링크뿐만 아니라 매수매도 타점들 받아보실 수 없기 때문에 이 점 꼭 유의하시고 올바른 번호 입력 후에 밑에 보이시는 이 제출 버튼까지 눌러주셔야지 참여가 완료가 되고요. 현재 추가적인 매집이나 신규 진입을 좀 고민하고 계신 홀더분들 있죠. 자, 주요 매물대 자리가 어느 자리냐? 235원 자리가 아니라 225원 자리예요. 그래서 지금 시즌에서는 250원 자리를 돌파해놓고 눌림목 반등 자리 만들어준다 그러면 초반에도 말씀드렸다시피 당연히 신규적인 진입이나 추가적인 매집이 가능하고요. 만약에 이번에도 250원 자리에서 저항을 받고 좀 내려오는 모습을 보여준다면 225원 자리까지는 그대로 관망하셨다가 이 라인 지켜주고 반등할 때 추가적인 매집이나 신규 진입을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결국에 시간봉 차트에서 저항을 받던 250원짜리, 일봉 차트에서 윗꼬리 달고 지속적으로 저항을 받던 윗꼬리 250원 저항자리, 이 자리 돌파가 나온다면 그 다음에 저항을 받았던 자리가 어디예요? 310원대 자리죠. 보시다시피 310원대 자리. 이 자리까지는 이제 좀 강한 상승이 이어질 수 있습니다. 310원대 자리까지. 지금 상승 구간으로부터 인포라인 그어 본다면 30% 추가적인 상승분이 예상이 되고 있는 자리고요. 320원, 310원대 자리마저 돌파가 나온다면 최근 알트코인 순환 펌핑 시장에서 보여줬던 폭등 자리가 한번 나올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 매도 라인은 언제든지 좀 변경이 될 수 있습니다. 매도엔 뭐가 들어가요? 익절 라인이 들어가지만 손절 라인도 들어가죠, 여러분들. 마이너스 40%, 50%가 될 수 있는 알트코인들 마이너스 3% 정도의 손해만 보고 나올 수 있다면 고점에 물려 계신 분들이 과연 나오지 않으실까요? 무조건 나오려고 하실 겁니다. 40%의 수익률 복구는 굉장히 어렵지만 3%, 5%는 여러분들 이러한 시장에서는 하루도 아니에요. 1시간이면 충분히 가능한 타점이기 때문에 만일 업비트 기준으로 해서 고점에 물리셨다, 상장 당일에 뭐 상장빈 구간에서 400원 후반, 뭐 400원 초반대 물려 계신다 하시는 분들 있죠. 이번이 조금 손절을 하실 수 있는, 수익을 보고 나오실 수 있는 마지막 기회 자리가 좀 생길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제 저 같은 경우에도 직접 매수 매도를 진행을 하면서 월드리버티 파이낸셜 같은 경우에도 아직까지 보유를 하고 있고요. 추가적인 매수 매도 타점이나 월드리버티뿐만 아니라 단기적으로 급등 나올 수 있는 알트코인들까지 제가 매번 실시간으로 타점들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현재 혼자 매매 어려움을 겪고 계신 홀더분들이나 최근 알트코인으로 정말 많은 손해를 보셨다 하시는 홀더분들, 아래 보이시는 제 직통 번호로 월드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제가 어떠한 조건 없이 순차적으로 입장 링크 발송해 드릴 거니까 부담 가지실 필요 없이 언제든지 참여하시면 되고요. 제가 타점뿐만 아니라 지금 새로 들어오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기 때문에 기본적인 지지와 저항 이런 기초 개념들까지 조금 정리를 해서 올려드리고 있어요. 저뿐만 아니라 혼자서 매매를 진행할 때 도움이 되실 수 있는 부분들까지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 언제든지 입장하시면 되고요. 입장하실 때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만 꼭 한 번씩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또한 우리 구독자분들이 이번 하락시장에서 좀 느끼셨겠지만 하락 구간에서 우리들은 매일 물리고 손가락만 빨고 있어야 되냐? 절대 아니라는 거예요. 이 암호화폐는 하락에도 베팅할 수 있는 포지션이 존재를 합니다. 그리고 최근 하락장에서 고래들은 정말 실제로 이 숏 포지션, 하락하는 것에 베팅하는 이 포지션 단 한 개만으로도 어마무시한 이 수익률을 만들어내고 있어요. 실제로 여러분들이 뭐 유명한 사람들 있죠. 원효띠라던가 한국에서 코인으로 부자가 됐다, 전 세계적으로 코인으로 부자가 됐다 하는 사람들은 전부 다 이 포지션을 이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만큼은 하락시장에서도 수익을 만들어내실 수 있도록 제가 이러한 매매 방식과 단기 포지션들까지 실시간으로 하락시장에서 타점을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당연히 리스크 관리 차원에서 저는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이 두 개만 가지고 우리 홀더분들께 조금 포지션뿐만 아니라 매매 방식까지 설명을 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입장을 하셨을 때 상승 구간이 아닌 하락 구간에서도 충분히 수익을 만들어내실 수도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고, 말씀드렸다시피 제 영상 설명란이나 댓글에 있는 설문지 링크, 무료 정보방 입장하기 링크 터치해 보시면 어떠한 조건 없이 100% 무료로 우리 구독자분들이 언제든지 입장하실 수 있습니다. 참여하실 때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현재 시청하신 종목, 물려 계신 종목이라면 평단가까지 적어주셔도 돼요. 그리고 밑에 보이는 이 선택창 중복이 가능합니다. 뭐 문자로 받으셔도 되고 공유방도 같이 입장을 하셔도 되고 중복이 가능하니까 필요한 부분 체크하신 이후에 가장 중요한 부분인데 잘못된 번호 입력하신다면 입장 링크나 추천 문자 등 전부 다 받아보실 수 없어요. 이 점을 꼭 유의하시고 연락받으실 연락처 정확하게 기입을 해주셔야 되고요. 밑에 보이시는 제출 버튼까지 눌러주셔야지 우리 홀더분들이 뭐 타점뿐만 아니라 공유방 입장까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월드리버티뿐만 아니라 다른 종목의 이 전망 그리고 분석 자료가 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댓글로 남겨주시면 종목 분석 이후에 전망부터 분석 자료들까지 영상 찍어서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 말씀드렸다시피 언제든지 공유방 입장하시면 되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짓도록 하고 저는 내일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